아, 맞아요.
해야 됩니다.
예.
네, 노무현 대통령.
갑자기 그 어조가 그렇게 진, 진중해지면 안 돼요. 이게 십죽이 맞아서 더 이상 이렇게 슬퍼하지
<laughs> 네. 아, 슬퍼하지 말자.
예.
말고, 예, 그냥 우리 응, 그냥 이렇게
아, 아 좋다, 좋아.
맞아요.
얘기하자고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네. 근데 그 저희 방송은 이제 초등학생들이 많이 들어요.
정말요?
네. <laughs> 초등학생 또는 초등학생에 준하는 사람들.
<laughs> 거의 초등학생.
네. 네, 그래서 노, 노무현 대통령이 이름은 알아도 왜
아, 갑자기 긴장되네.
아.
노무현 대통령이 그렇게 위대한 정치인인지 자연인 노무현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음. 음.
아, 그 위대하다는 말은 좀, 예, 그냥 괜찮은
아, 좀 너무 거창합니까? 아, 괜찮은 사람?
음.
정도면 충분해요. 우리는
어.
음.
크게 욕심 부리지 않아요.
음.
아, 근데 그 저는 노무현이라는 사람이 걸어온 길을 이렇게 대충 알고 있잖아요.
네네.
그 위대하긴 좀 위대한 것 같던데. 사실 보통 사람이 가기 어려운 선택도 많이 하고.
음.
근데 노무현 대통령은 면전에서 위대한 신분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싫어하실 분이에요.
음. 아, 그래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이 과장된 그런
어. 아, 과장입니까?
아.
어, 용어.
면전 아니니까.
아, 그러네.
네. <laughs> 면전 아니잖아.
<laughs>
우리.
<laughs>
<laughs> 예, 즐겁게 갑시다 오늘. 예.
그럼 그럼 어.
네, 즐겁게 즐겁게. 저는 그 유시민 작가님이 그 어디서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학생들 앞이었을 거예요.
예. 음.
나랑 노무현이랑 사람들이 비슷하다 그러는데 차이점이 너무 많다 하면서 그 차이점을 얘기하는 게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네, 그 노무현은 고졸이고 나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laughs> 최고의 대학이라고 알려진 대학에 나왔고, 그리고 노무현은 얕잡아 보는 사람이 많았지만 음.
음. 음. 학부 나왔다. 예.
미워하는 사람은 없었다.
음.
하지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많았지만 얕잡아 보는 사람은 없다. 야, 난 여기서 무릎을 쳤잖아.
어.
음. 와, 그게 진짜 정말 많은 거를 담고 있더라고요.
음. 음.
예, 그렇죠.
아, 무릎을 쳤어. 그거는 애드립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거 오래 생각해서 한 말인데 어디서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
네.
아.
그 왜, 왜 사람들이 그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되기 전에는 더 그랬고 대통령 되시고 나서도 그렇게 함부로 대했을까?
아.
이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봤죠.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진짜 미워하는 어, 아, 용어가 참 그렇다.
<laughs>
음. 미워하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네.
지금도 많으셔요.
네.
예. 예.
<laughs>
그, 그렇게 볼 때 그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질투심을 유발할 수 있는 요소가 적었어요.
음.
왜냐하면 다들 자기가 지가 노무현보다는 낫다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있었거든.
아. 음.
음.
어.
뭐 집안이나 여러 가지.
이게 꼼꼼한 자기 자랑 같습니다만 <laughs> 저는 감히 무시하지는 못하죠.
<laughs>
그러니까 엄청 미워하는 거죠.
아.
음.
야, 여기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짧은 말에.
아. 그 무시하거나 미워하거나 둘 중에 하나군요, 저쪽에서는.
그렇죠. 무시할 수 있는 대상은 미워하지 않죠.
아.
웬만해서는.
아.